자, Advance Steel에서 우리가 clash check 기능이 있어요. 예, 자체적으로 들어오는 clash check 기능도 있지만 사실 육안으로 볼 수 있는, 그죠? 시각적인 간섭도 다 확인하실 수가 있고, 또 그 이외에 우리가 모델링을 통해서 부재의 위치도 다 사전에 확인할 수가 있잖아요. 중심과 중심 사이에 뭐 각도라든가 부재를 얼마나 눕혀야 되는지 이 부분도 모델링과 동시에 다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또 기타 우리가 추가 정보들을 입력할 수가 있잖아요. 자, 이런 부분들은 또 어떻게 해결했는지 또 계속 영상으로 한번 보시죠. 자, 같이 모델링을 했어요. 그 커튼월의 프레임과 철골 구조를 같이 모델링을 했어요. 그래서 모델링을 뭐 어려운 모델링은 아니잖아요. 우리가 이미 선을 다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선을 따라서 모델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델링을 한 구조물은 이렇습니다. 아까 우리가 보셨던 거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모델링을 다 완성한 이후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캐드에서 사용되는 내비게이션 기능으로 모델을 확인합니다. 모델을 계속 추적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top view 기능, 자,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네. 내비게이션에서 보실 수가 있고, 또 view를 돌려보면 이 부재들을 사선으로 다 정확하게 만들어져 있고요. 자, 이 사선으로 된 부분들이 또 아까처럼 view를 돌려가면서 위치를 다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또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시각적인 간섭 확인도 가능합니다. 예. 자, 바로 보시면 벌써 간섭이 났죠. 자, 우리가 저 시공단에서 파악하는 것들이 이미 이 단계에서 다 파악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둥의 위치를 우리가 결정해서 옮겨 나갈 수 있습니다. 예. 바로 확인해서. 자, 어드밴스에 있는 기능도 한번 볼게요. 어드밴스 자체에 있는 간섭 확인 기능이 있어요. 자, 요거는 시각적 간섭 확인보다 좀 더 수월합니다. 자, 간섭 확인 clash check 기능을 클릭하면 얘가 자체적으로 간섭을 확인해서 전체 간섭을 리스트로 쭉 보여주죠. 네, 많이 알고 계시는 기능이에요. 많은 간섭들이 있어요. 이 간섭들을 찾아서 확인하고 수정해 나가야 되겠죠. 그죠?
간섭 확인하는 것만 한번 해볼게요. 자, 내가 간섭이 쭉 났으면 원하는 번호를 클릭하고 찾기 어려우면 밑에 화살표 버튼 하나 누르세요. 그러면 화살표가 아주 친절하게 위치를 알려줄 거예요. 그 위치가 어딘지, 어느 부분이 얼마만큼 간섭되는지. 자, 이런 기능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다 확인을 하실 거고요. 또 추가적인 기능도 있는데 이 부분들 부재를 분리해서 그 분리한 부재의 그 각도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좀 확인할 수가 있어요. 영상을 조금 앞쪽으로 좀 빠르게 돌리면 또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영상을 조금 더 앞으로 좀 밀어볼게요. 자, 조금만 더 갈게요. 조금만 더. 자, 각도도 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런 기능들을 할 수가 있는데 더 많은 기능들이 있어요. 자, 이렇게 검증된 모델은 자, 다음 영상으로 우리가 또 넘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완성된 모델을 우리가 자, 이 영상을 끝내고 다음에 우리 이 모델이 결국은 Revit으로 넘어가야 되잖아요. 자, Revit으로 한번 보세요. 자, Advance에 보면 import, export 기능이 있어요. 자, 이건 간단합니다. 자, 이 부분도 영상으로 바로 확인해 볼게요. Import, export 리본 메뉴에서 맨 앞에서 있어요. 자, 이 부분은 export입니다. 자, export 버튼 누르고 거기서 바로 넘어갑니다. 여기서 기억해야 될 건 SMLX예요. 자, 이렇게 내보내시면 되고, 내보내시는 과정 속에 저장 창이 한번 뜨는데 꼭 저장해 주세요. 나중에 싱크를 위해서 굉장히 유용합니다. 자, 이렇게 끝나면 Advance 내보내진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Revit으로 갖고 와야 되잖아요. 우리가 Revit으로 갖고 와서 영상은 이게 이 정도면 뭐 충분하리라 생각됩니다. 자, Revit으로 넘어갈게요. 자, Revit의 Add-in Advance Extension을 설치하시면 바로 동일한 부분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Revit으로 넘기는 이유는 뭐예요? 이 활용 범위를 극대화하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구조 엔지니어 쪽으로 갈 수가 있고요. 또 구조 엔지니어에서 fix가 된 그 부재 사이즈, 이 부재 사이즈, 이 모델을 가지고 우리 기계, 전기, 배관 엔지니어로 넘어가면서 우리가 완벽하고 좀 더 면밀하고 정확한 BIM 모델을 완성할 수 있는 거죠.
자, Revit으로 가져오는 것도 영상으로 봐야죠. 자, 영상으로 한번 볼게요. 자, add-in을 설치하시면 저렇게 add-in 부분이 있어요. 자, add-in을 보면 Advance와 동일하게 import, export, sync 기능이 있죠. 자, 좀 더 빨리 넘어가 볼게요. 자, 우리가 중요한 건 import잖아요. 자, 이번에는 import예요. Import. Import를 버튼을 누르면 아까 기억한 SMLX 파일을 우리가 찾을 거예요. 그죠? 자, 찾아서 어떻게 해요? 찾아서 OK 하시면 열기 버튼이시면 끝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부재 매칭 방법을 한번 물어볼 거예요. 네, 요 매칭 작업을 정확히 해주셔서 넘어가시면 되는데, 이 부재가 없다면 힘들어하지 마세요. 네, 다른 부재로 import를 하세요. 일단. 그래서 Revit에서 유형을 추가적으로 만드셔서 해당 부재를 일괄적으로 선택해서 변경을 하시면 간단하게 해결됩니다. 그래서 Revit에서 부재가 없다고 고심하지 마세요. 이렇게 유형을 계속 추가한 유형들은 결국은 다른 프로젝트에 또 쓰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프로젝트를 하면 할수록 여러분의 Revit도 더 확장되고 정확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Revit으로 이렇게 가져와서 우리가 BIM 모델을 더 뭐랄까요, 완성도를 높여가는 거죠. 그래서 이런 프로세스를 가지고 우리는 변환 작업을 수행했습니다. 이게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됐는지는 모르겠어요. 이렇게 BIM 작업의 시작인 Revit, 또 소통이 중요한 AutoCAD, 여기에 Advance를 플러스해서 비정형 구조물의 BIM 설계를 한층 우리가 고품질화 하실 수가 있고요. 또 이 정확한 모델이 시공단에 넘어가서 정말 오류가 없는 그 디자인, 이 건축의 처음 그 디자인 의도에 맞는 정확한 우리가 구조물이 앞으로도 계속 계속 만들어지고, 또 이런 구조물들이 우리 사람들이 또 즐길 수 있는 이런 구조물이 되었으면 합니다. 힘겹게 달려온 것 같으네요. 근데 시간이 벌써 한 시간이 한참 걸릴 것 같은데 시간이 금방 갔어요. 할 얘기는 굉장히 많은데 네, 시간이 금방 갔네요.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예요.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BIM 환경에서 한번 생성한 데이터가 가용성을 높여가면서 또 우리가 이런 BIM의 활용들을 계속 계속 적용을 해야 되고, 또 이제는 또 필수인 것 같아요. 웨비나 관련하여 뭐 또 다른 질문이 있으시면 제가 마지막에 화면을 한번 넘겨주시면 마지막 화면을 한번 넣어주세요. 마지막 화면에 저희 이메일이 이제 들어갈 겁니다. 다음 웨비나에서 또 다른 도전의 결과물을 가지고 다시 뵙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감사합니다. 유상현이었습니다.